안녕하세요. 독거또랭이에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맛난 거 찾아다니고 있어요. 하하. 오늘은 좀 멀리 나왔는데요. 일산 벨라시타에 나왔어요. 이곳에 그렇게 가성비 좋은 중식 뷔페가 있다고 해서 왔지요. 일산 처음 와보는데 삐까번쩍하군요. 일단 전 쇼핑엔 돈꽃만큼도 관심 없기에 식당이 있는 지하로 바로 들어가 볼게요. 지하 일 층에 식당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에스컬레이터가 설치되어 있네요. 국들을. 내려오긴 했는데 위치를 몰라서 상당히 헤맸네요. 복잡한 쇼핑센터에서 미으른이 될 뻔했어요. 지도를 애용합시다. 하하. 오늘 갈 곳은 팬더웍. 요즘 굉장히 핫한 곳이죠. 벌써부터 기대되네요. 슬슬 표지판이 보이네요. 생각보다 넓은 곳이 아니군요. 개방된 일반 푸드코트 같은 곳이었어요. 여기가 입구군요. 떨리는 마음으로 입장해봅시다. 주말에 사람도 많고 이천 원 더 비싸다고 해서 평일날 왔지요. 어디 보자. 오늘의 메뉴. 짜장, 짬뽕, 볶음밥, 탕수육만 알겠네요. 가격은 깔끔하게 평일 만원, 주말은 만 이천 원. 휴일도 없고 브레이크 타임도 없군요. 국들을. 인테리어는 쇼핑몰답게 깔끔합니다. 곳곳에 차나 물 준비돼 있고요. 안쪽에 룸도 있어요. 중심부에 요리가 가득하네요. 맥주 준비돼 있고요. 피크 시간대는 제한 시간 오십 분 인정. 단무지, 김치, 양배추 샐러드까지 준비돼 있고요. 시원한 냉수와 자스민차, 반대쪽엔 매실차 준비돼 있어요. 중요한 메인 요리 보러 가자고요. 빨로 빨로 빨로미. 기본으로 짜장 짬뽕 있고요. 왕건이들 실한 거 보소. 옆에는 물에 담긴 면이 있네요. 찬물이라서 불기 방지인가? 옆에는 탕수육 산더미만큼 있고요. 하하하. 레모네이드 같은 탕수육 소스네요. 재석이 형 부케 유산슬 있고요. 유산슬 처음 봐서 한참 봤네요. 하하.
차오면 검색해보니까 중국식 볶음 우동이라고 하더라고요. 넌 명찰 어디 있어? 명찰 잘 보이게 달아라. 라조기 너가 풍문으로만 듣던 라조기. 가지 덮밥. 가지는 요리 잘하면 정말 맛있죠. 색깔 좋네요. 소고기 숙주. 숙주는 사랑이죠. 남자한테는 별로라지만 하하. 새우볶음밥. 새우는 보이지 않았어요. 일반 볶음밥. 흰밥까지 준비돼 있네요. 아이고 많아라. 오늘도 과식하게 생겼네. 처음은 종류별로 조금씩 퍼왔어요. 요리들이 못 먹어본 것들이 많아서 입맛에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짬뽕은 해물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 국물만 먹으려고요. 짜장면은 서운할까봐 찔끔 퍼왔어요. 많이 건조해 보이는 탕수육. 생전 처음 보는 면 요리. 라조기 기대 기대. 가지 푹 익은 게 안 봐도 또랭이 스타일. 숙주야 사랑이고. 볶음밥들이랑 산쓰리 형은 비주얼이 영. 어디 한번 냉정한 평가 해보겠습니다. 오야, 짬뽕 미쳤다리. 안 매우면서 감칠맛 죽이네요. 짬뽕 아주 좋아요. 왕건이 많이 퍼올렸는데 딸려온 건 양파뿐. 뭐 어차피 국물이 훌륭해서 따로 필요 없죠. 짜장면 먹어볼게요. 면 관리가 잘 돼서 전혀 불지 않았고요. 맛은 평범했습니다. 또 양파는 퍼왔네. 자, 볶음면부터 먹어볼까요? 음, 뭔 맛인지 모르겠어요. 강한 짬뽕과 짜장 먹고 먹었더니 그런가? 색깔에 비해 슴슴하고 굴소스 느낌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다는. 리스트 필요할 것 같은 탕수육은?
입천장 볼따구 찢어질 뻔했습니다. 튀김옷보다는 애초에 고기가 딱딱하게 갈변돼 있었어요. 사스리향 먹어볼게요. 아무 맛도 안 느껴집니다. 씹는 맛은 좋은데 무맛. 또랭이가 처음 먹어봐서 맛을 모를 수도 있습니다. 볶음밥들은 상당히 슴슴했고 두 볶음밥의 맛 차이를 모르겠어요. 다른 요리들하고 먹을 수 있게 슴슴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소고기 숙주볶음 먹어볼게요. 오야, 존맛 탱구리. 약간 슴슴한 불고기 맛인데 숙주와 고기의 비율이 적당해서 씹는 맛이 예술이었어요. 넌 집중 공략 대상이다. 중국식 가지볶음 먹어볼게요. 미쳤다리. 왜 이름이 가지덮밥인 줄 알겠어요. 맛이 딱 밥도둑입니다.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하죠. 나조기. 존맛 탱구리로구나. 너도 집중 공략 대상이다. 전체적으로 보면 뷔페의 특성상 소스에 버무려져서 촉촉한 음식들이 본연의 맛을 내고 있는 것 같아요. 두 번째, 입맛에 맞는 것들로만 담아왔어요. 볶음면은 입 좀 헹구고 다시 맛 좀 보려고. 탕수육은 다른 분이 하시는 것 보고 배웠어요. 소스에 숙성 후 먹어볼게요. 확실히 숙성시키니 부드러워지네요. 소스 맛이 강하지 않고 상큼해서 좋았어요. 뷔페라서 입맛에 맞는 것만 골라 먹으니 좋았고 매일마다 조금씩 구성이 바뀐다니 집만 가까웠다면 자주 찾아와서 여러 가지 요리 먹어봤을 텐데 재방문 의사는 아주 높지만 거리가 멀어서 자주는 못 올 것 같아요. 처음 먹어보는 요리 많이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이 요리 구성이면 코스로 먹게 된다면 몇만 원은 줘야 할 텐데 단돈 만 원에 즐길 수 있으니 엄청난 가성비 아니겠어요? 아주 행복합니다. 늦게 할 때마다 짬뽕도 너무 좋았고 맛있게 먹었어요. 또랭이네 동네에도 팬더웍 생겼으면 좋겠네요. 호.
팬더웍 잘 먹었어. 사장님 대박 나세요. 비 오는 날 멀리까지 온 보람이 있었네요. 아주 괜찮은 중국 요리 뷔페였어요. 진심 다시 오고 싶은 곳이었고 이 동네 분들이 부럽네요. 또랭이는 그럼 갈 길이 머니깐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들도 일산 들리신다면 팬더웍 방문해 보셔요. 가성비 좋고 골라 먹는 재미가 있는 좋은 곳이었어요. 그럼 유바유바 감사합니다요. 벨라시타 또 올게. 빠이.